와.
목폴라.
아, 이거 아니었잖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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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거 아니었잖아요. 이거 그때도 일 년 전에도 내가 열 번 말했어. 아니, 정박이 하지 말라고 말했잖아요, 내가.
<laughs>
이거 자꾸 정박해. 야, 네.
네, 숙제를 안 해오실래요?
목폴라로 가야 되는데 응목폴라가 아니고 그냥 바로 목폴라였어.
다시 한 번만 알려주세요, 그러면 이것도.
네.
네.
그러니까 긴 목폴라 느낌으로 가야 돼요.
아, 아, 네.
지금 너무 짧은 목폴라여가지고 긴 목폴라를,
음.
아, 오케이.
날씨가
긴 목폴
긴목폴라.
날씨가 좀
앞에 쿵을
네.
따뜻해져가지고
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긴 목폴라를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그렇죠. 거기서 긴만 생략법으로 생략을 하면 좋아요.
네. 폴라, 오케이.
긴 목폴라를. 오케이.
좋다.
제가 하나요?
몸매
아,
김목폴라 리보드.
아!
김목폴라 했잖아요, 김목폴라요.
아니야, 박자 틀렸어. 제가 한번 바로 가겠습니다.
네.
긴 목폴라로 갈게요. One, two. 몸매, 몸매, 몸매.
몸매
긴 목폴라를 입어도 태 나오는 몸매.
아.
목메인에 괜히 칵테일 안 먹어. 이런 식으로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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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박자 아시겠죠?
예, 아, 아, 아.
여유 있게 들어가셔야 되는데.
아, 그 박이었어.
그러니까 형 지금 세, 세디단으로 갔잖아요.
아.
맞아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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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거예요, 이거. 네.
바로 가볼게요. 이거 하면 되죠.
자진머리 느낌 말고 진머리 장단으로 갈게요.
음. 네.
매
진머리로 갈게요.
네. 음, 긴 목폴.
네.
목폴라 리부트 나오는 몸매 목메인에 괜히 칵테일 한 모금 더해 더 멍해진 동공.
나이스! 박자 들어가는 거 좋았어요. 근데 가사가 급, 뭐, 뭐라, 금, 금 멍해진 동공이라 했나요? <laughs> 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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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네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아, 좋았어요.
네.
좋았습니다.
잘하네요.
좋아요.
나쁘지 않았어요.
네. 쉽지 않네요.
끝낼까요?
네. <laughs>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.
<laughs>